이번 시간에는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어에는 뭐 우리말도 마찬가지지만은 영어에는 일반적인 문장이 있고요. 그 문장의 종류에 따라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묻고 싶으냐 아니면 그냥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문장의 종류가 나눠지게 됩니다. 자, 오늘은 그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평서문이 있습니다. 자, 평서문이라 하는 건요, 일반적인 문장이에요. 주어가 동사이다 라는 그런 문장. 그래서 영어에서 평서문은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기본적인 어순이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또는 보어 또는 여러 가지가 붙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주어와 동사가 차례대로 나타나게 된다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바로 이 평서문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she is a student. 평서문에 해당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요. 자, 의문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의문문 말 그대로 이제 의문, 묻는 문장이죠. 그죠? 묻는 문장으로서 기억해야 되는 게 그 어순이 처음에 이제 의문사라는 게 앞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건 뭐냐면 위에서 나왔던 이 주어 동사의 어순이 뒤바뀌어요. 뒤바뀌어서 반드시 동사 주어의 어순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question mark를 붙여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문문을 얘기를 할 때요. 의문문을 얘기할 때 반드시 동사 주어의 어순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의문문에서 동사가 아무거나 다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요. 이 동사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뒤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지만은 우선 기억하셔야 될 게 be동사 그리고 조동사가 앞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자, 따라서 위에 있는 이 문장 she is a student라는 평서문이 의문문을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Is she a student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제 학교 시험을 공부를 할 때, 학교 시험 공부할 때, 요 동사, 그러니까 마지막에 동사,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나머지 문장 성분, 그리고 끝에 이 question mark를 빠뜨리게 되면은 감점 요인 되니까 반드시 체크를 해서 넣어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자, 감탄문이 있어요.
자, 감탄문이라는 것도 이제 어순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감탄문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고요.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어요. 자, 요거는 그냥 외워주세요. 어떻게? What, a, 형, 명, 주, 동으로 외워주시고요. How는요, how, 형, 어, 명, 주, 동으로 외워주시고요. 자, 말 그대로 이제 what 뒤에 a 관사, 그 다음 형용사, 그 다음 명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기억하실 것은요. 일단 what 다음에 형용사 다음에 명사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생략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How 뒤에 기억해야 되는 건요. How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데 a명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how형 주동 또는 how형 a명 주동인데 마찬가지 생략 가능합니다. 그러면 감탄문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처음부터 이 문장을 만들 수도 있는 게 아니라 평서문을 가지고 평서문에서 감탄문을 옮겨오는 그 부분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He is a very tall boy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우리가 봐야 될 게, 자, he is라는 주어 동사 다음에 부분에서 a very tall까지 그 다음에 boy라는 명사가 있다는 거 확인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얘를 갖다가 우리가 감탄을 바꿀 때 what을 쓸 것이냐 how를 쓸 것이냐 구별하는 기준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boy가 있느냐. 일반적 명사가 오게 되면은 얘를 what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what, 그 다음에 a. 자, 그 다음에 이제 잘 봐야 되는 게 very를 쓸 것이냐 하는 문제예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뭐냐면 우리 감탄문을 바꿀 때 what이나 how가 하는 기능이 강조의 역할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very가 what으로 왔다라고 보는 게 맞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what a, 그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뭐요? tall이죠. 그 다음에 명사 boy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부분 he is가 있겠죠. 그래서 he is를 적어주는데 여기서 뭘 할 수 있다? 이 he is는 생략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what a tall boy he is가 된다라는 얘기고요. 자, 반면에 she is very kind라고 했어요. 자, 그녀가 매우 친절합니다. 이것을 감탄으로 바꾼다. 자, she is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 very kind로 끝이 났어요. 그러니까 명사가 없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뭐를? How를 쓴다는 거죠.
how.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very가 how로 빠졌기 때문에 그대로 kind. 그 다음에 she is. 내용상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면 생략 가능합니다. 꼭 생략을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생략 가능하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문장의 가장 대표적인 종류로서 평서문, 의문문, 감탄문까지 정리를 했고요. 자, 중요한 것은 어순입니다. 평서문, 주어 동사, 의문문, 동사 주어. 그 다음에 감탄문 두 가지. What a 형명 주동, how형 주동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